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 최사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G63 AMG 차량의 카바차 전체 PPF, 실내 PPF를 작업 완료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roof는 빼고 시공이 되었고요. 핸드 커팅으로 본넷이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은 카바차 3D 퍼펙트 핏 자동 재단 필름을 사용해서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동 재단 필름이 카바차를 지금 쓰고 있고, 그전에는 카바차 프로그램을 받기 전에는 리얼컷도 썼었고 여러가지 썼었거든요. 똑같은 차량이라도 재단 프로그램에 따라 커팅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헤드라이트 커버나 지바겐 같은 경우 제가 해봤는 것 중에 카바차가 제일 깔끔하게 시공이 됩니다. 자동 재단이지만 사이드 미러는 탈거하고 또 캐치 탈거하고 스페어 타이어 탈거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자동 재단 필름을 사용하다 보면 도어 커버 이제 재단을 하면 요 잘려가 있는데 맞추기가 힘듭니다. 지바겐은 이제 도어 커버 부분이 이렇게 많이 깊기 때문에 재단에 삭제를 해서 시공하고 붙이고 도어 캐치 조립하고 이렇게 시공이 됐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탈거 안 하고도 자동 재단이 되어 있는데 탈거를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시공이 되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는 탈거하고 이렇게 시공됐습니다. 사이드 쪽에 몰딩, 캐릭터 라인 몰딩은 탈거를 안 합니다. 탈거를 하면 양면으로 되어 있고 추후에 붙이기도 힘들고 에폭시이기 때문에 변형도 가고 나중에 뗐다가는 들뜸 현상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탈거를 안 하고 재단을 해서 하는데, 지바겐 시공된 차량을 봤을 때 자동 재단 필름을 사용해서 시공을 거의 다 하지만 시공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보시려고 하면 몰딩 부분에 자동 재단에 비는 부분이 있는지 잘 맞췄는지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지바겐 차량은 뭐 자동 재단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한치의 비는 거 없이 진짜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오버핸더 부분 스팅기로 당겨서 이렇게 작업하는데 잘못 맞추면 찢임도 생기고 들뜸 현상도 있고 이런데 요 안까지 곡 다 잡아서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바겐 앞범퍼는 이제 한 판으로 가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차량입니다. 계단 형식의 각이 있다 보니까 자동 재단도 요 상판, 하판 나뉘어서 되어 있고요. 핸드 커팅으로 한 판으로 가면 곡을 잡고 이렇게 가더라도 솔직히 이 곡을 잡기도 힘듭니다. 나중에 요 뽕 들뜸 현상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자동 재단을 사용해서 시공이 되었고요. 자동 재단의 감지기는 보통 커팅이 되어 있는데 재단을 할 때 수정이 됩니다. 감지기나 이런 부분은 다 삭제를 하고 시공하고 감지기는 핸드 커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지바겐이 여러 부위가 다 직각에 이제 곡이 딱딱 이게 아니고 곡이 각이기 때문에 PPF 작업 중에 가장 최상위 난이도의 차량입니다. 이 본네트 같은 경우도 이제 삼각꼭지가 몰리는 형상이라서 시공 경험이 없거나 노하우가 없는 분이 시공을 했을 때 여기 막 찌짐이도 막 발생하고 지렁이 발생하고 여기 곡몰림 현상이 있고 나중에 막 들뜨고 이런 게 있습니다. 곡몰림 거 하나도 없이 찌짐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바겐은 뭐 워낙 보네트 같은 경우는 너무나 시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손쉽게 그냥 한 방에 그냥 싸기 때문에 <laughs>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요 헤드라이트 커버 아까 말씀드렸는데 카바차는 커팅 없습니다. 제가 두 가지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 봤는데 커팅이 잘려가 있습니다. 잘려가 겹쳐게 돼 있는데 카바차는 요만 딱 잘려가 있고 딱 싸게 돼 있습니다. 대신 요거 잘 맞추는 노하우가 있어야지 비는 거 없이 시공이 됩니다. 잘 못 맞추면 막 이렇게 비어 있고 이렇게 비어 있고 이런데 커팅이 되어 있지만 딱 간격도 동일하게 완벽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루프는 빠졌고 카바차 재단은 이런 틈새도 이제 재단이 다 있어서 이 틈새까지 다 됩니다. 그 전에 썼던 자동 재단은 요거는 없었어요. 카바차는 여기 있습니다. 어차피 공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PPF보다 뭐 안 싸도 손님들 모르시는 부분이지만 카바차는 이런 부위, 또 밑에 이런 부위까지 다 재단을 할 때 싹 다 재단을 하기 때문에 다 시공을 합니다. 스페어 타이어 커버, 옆면 카바차로 시공이 되었고요. 트렁크 도어가 도어 캐치 탈거를 하려고 하면 이거 다 뜯어내고 해야 되는데 스페어하고 다 하다 보니까 자동 재단 도어 커버 커팅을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깊다 보니까 자동 재단을 커팅을 해서 맞추기가 워낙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팅을 해보고 도어 커버는 비워놓고 시공도 간혹가다 하긴 하는데 이 차량은 비는 거 없이 이렇게 완벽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마무리까지 끝난 차량인데 보면 또 마무리할 게 또 있습니다. 마무리를 제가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두세 번 합니다. 요런 기포 같은 거 시공을 했을 때 요런 곡이 있는데 헤라를 스케칭을 해도 요런 기포가 남습니다. 기포 같은 거는 다 건조가 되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인슐린 주사기로 이런 식으로 꼽아서 차에 손상 안 가게 이런 식으로. 기포는 시간 지나면 없어진다 하는 매장도 있던데 기포는 안 없어집니다. 무조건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잡아줘야 되고, 요런 부위도 이제 자동 재단인데 비는 거 없이 이렇게 시공이 되었고, 엠블럼은 탈거를 했습니다. 엠블럼 탈거를 하면 손쉽게 자동 재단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탈거를 하고 시공이 되었습니다. 썬팅부터 시작해서 PPF, 머플러 튜닝까지 할 차량인데 머플러는 아직 수입 중이라 갖고 머플러는 아직 작업을 안 했고, 썬팅하고 PPF 시공하고 지금 일주일째인데 오늘 출고를 합니다. 출고하고 머플러 이번 주에 들어온다 했는데 들어오면 다시 입고해서 PPF 점검도 하고 머플러 작업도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했는 지바겐이 수십 대인데 제일 잘 된 것 같습니다. 작업하는 사람으로서 좀 뿌듯하고 작업할 때 재밌게 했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도 보면 아 진짜 깔끔하게 됐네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차량 오늘 출고하실 때 기분 좋게 차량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G63AMG의 카바차 전체 PPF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